그래요? 이해가 돼요? 일단 在만 알아도 돼요. 在. 그럼 개사가 또 계속 나올 거예요. 중요하지만 어렵진 않아요. 왜냐하면 영어에도 전치사 몇 개나 돼. 20개 정도나? 중국에도 그 정도면 끝이죠. 그래서 나올 때마다 외워줘야 되겠지만 뭐 많지 않아요. 결국 어휘력은 명사라는 거. 동사 형용사 관계가 있고. 이거 이해가 됩니까? 일단 뭐 방금 말한 거는 나중에 계속 설명할 거니까 뭐 지금 당장 몰라도 되는데 요거 두 개는 확실히 알아둬요. 이번 거 알고 알고 넘어가야 되는 거예요.
在在在
네. 그 다음, 자, 이거는 어저께 명신이가 술 먹다가 아, 우리 보어는 언제 배우냐 그랬어요. 그랬어요, 명신이.
아,
What a shocking girl she is 그랬어요.
아.
<laughs> 왜냐, 우리가 진짜 지금
배울 게 너무 많아갖고.
이미 문법적인 건 거의 다 배웠어, 솔직히 말해서. 지금 되게 어렵게 얘기했잖아. 그러니까 요거 하는 이유가 요거만 알면 이제 별거 아니야. 단어만 외우면 돼. 여기다 단어만 바꿔놓으면 된다고 이제.
음,
근데 명신이가 어저께 지적한 건 참 좋은 지적이었던 게 아직 하나 안 배운 게 보어. 그걸 좀 어렵기 때문에, 어렵고 중요하기 때문에 한참 이따 배울 건데 오늘 보면 보어가 6가지가 있어요.
음,
보어가 6가지가 있는데
음.
여기서 잠깐 배울 수 있는 게 방향보어가 나와. 보어가 6가지 뭐 알 필요 없고 근데 이거 보면 쉬워. 별거 아니야. 예.
보어가 뭔데요? 영어의 보어를 얘기하는 거 아니죠?
아, 달라요. 보어는 서술어 뒤에서 <laughs> 서술어의 의미를 보충해주는 말이에요.
보충해주는 말은 맞네요.
서술어 뒤에 있는 말이에요.
근데 서술어를 보충하는 거예요.
음,
예, 서술어 뒤에서 서술어 그. 근데 아직까지 알 필요 없고 이거 봐, 이거 어렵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니야.
음,
이거 보면 알아요. 자, 이게 지금 자 봐라. 进 또 回 지금 이런 단어가 나와 있어요. 책에 있는 거고.
찐.
回. 예, 그 다음에
왜,
음.
책에 없는 건데도 몇 개 해보죠. 뭐 있을까?
왜,
上, 下.
왜,
저 지금 쓰는 게 고 동사예요.
아니에요, 동사예요, 동사. 예. 上, 下.
뭐 있나?
책에 지금 이게 두 개 나와요. 또 하나 있는데 뭐가 있나? 이거 두 개가 하지. 자, 그럼 进이란 말은 뭐냐? 进. 책에 뭐라 돼 있어요?
들어오다.
들어오다 들어가다 돼 있죠. 예. 근데 솔직히 두 개가 돼 있는데 한마디 말해서 이건 들다란 말이에요. 물건을 들거나 드세요 할 때 들다.
음,
후이는 뭐야? 후이. 돌아가다 돌아오다 돼 있죠? 이것도 한마디로 말해서 돌다란 말이에요. 예. 자, 그러면은 이게 동사라고 치면은 보어라는 건 뒤에 붙는 게 있잖아요. 이렇게 생각하면 돼. 进去
진치.
回来.
야, 진짜 여기 들어오다 들어가다 표현 틀린 거 아니야, 진짜?
그래서 그냥 모르지.
왜 이렇게 해놨어?
이건 들다 그러면 이상하니까 그렇게 해놓는 것 같아.
그치, 이건 잘못한 거야. 그래도 들어오다는 아니잖아, 이거.
자,
들다? 이걸 물건을 들어 올리다?
들다라고 하지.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고
안으로
아니고,
안으로 들어오다.
드세요 할 때.
권유, 권유, 권유 아니야, 권유?
드세요, 드세요.
자, 그럼 이걸 보면 알아요. 자, 그럼 내가 여기다
주세요.
아, 먹다라는 드세요가 아니고 들어가라는 드세요야?
뒤에다 去를 붙였어. 进去들어가다지.
쉰, 들어가다.
그리고
아.
음,
进来 그러면 들어오다. 이게 방향보어라는 건데 나중에 방향보어가 쉽잖아.
들어,
들어가, 들어와.
들어, 들다구나, 들.
어떤 차이가 있어요? 네. 어떤 차이가 있어요? 방향 보니까 제가 몸을 움직여서 보여드렸어요. 자, 여기서 누가 밖에 있어요? 들어와, 그러지? 들어와. 내가 여기서 같이 있어. 나가. 이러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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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잖아. 별거 아니잖아. 여기서 들어와, 안 그러잖아. 들어가자. 그러지.
음,
들어와라. 그러지. 밖에 안에서는.
음,
자기 어딨냐에 따라서.
음, 음.
이것도 마찬가지로 回,回去.
음,
뭐야? 돌아가.
아,
취,
계속 여자가 날 쫓아와. 네 집으로 돌아가! 回去! 그쵸? 우리 집 고양이 가출을 했어. 고양아 돌아와라. 回来. 돌아와라. 回来.
나,
우리말도 똑같아요. 이해가 돼요? 그거 아니죠. 그래서 여러분 돌아오다 돌아가다 다 쓰고 들어오다 들어가다 다 쓸 있잖아요. 근데 이걸 표현하기 위해서 이렇게 했나 봐요. 자, 그러면 이해가 됩니까? 아니, 한국말이랑 똑같아. 우리도 돌아가 돌아와 확실하잖아.
음,
자기가 어딨냐에 따라서 말이 달라지잖아. 그럼 자, 이거 윗상자 아래 하자를 썼어요. 이 동사로 무슨 뜻이냐? 상은 오르다, 시아는 내리다.
올라가다. 음,
그쵸? 그러면 上去 올라가,
신, 시, 상,
음,
上来 올라와,
음,
오르다, 오르다.
下去올라가, 下来 올라와.
음, 아, 쉬어? 내려와.
내리다, 下来. 우리말로 해석대로 똑같이 하면 돼. 자, 그럼 예를 들어 볼까요?
역시.
예. 재혁이라는 유명한 카페가 동네에 살았어요. 옥탑방에 살았어요. 옥탑방에서 딱 내려다보니까 애들이 먹을 걸 사가지고 가고 있어요.
음, 음,
그럼 뭐라 그랬어요? 얘들아!
上来上来上来
에? 上来올라와. 올라와. 그쵸? 다 먹었어요. 내려가봐. 내려가.
下去下去下去
下去. 그쵸? 내려가, 내려가. 하도 저렇게 못된 짓을 하다 보니까 나중에 반지하로 이사를 갔어요.
응.
그럼 딱 쳐다보겠죠? 애들이 맛있는 거 저거 뭐라 그랬어요? 얘들아.
내려와라 그래.
그렇지, 내려와.
下去下去下来下来下来下来
아니, 내려와라. 下下来. 그다음에 다 먹었어요. 가봐, 올라가.
上去上
上去. 그죠? 上去.
上去去
별거 아니잖아. 요게 나중에 배우는 보어 중에 한 가지인 여섯 가지 보어 중에 하나인 방향 보어인데 그런 말까지 알 필요는 없고 그냥 아직까지 그 수준이 아니에요. 아직까지 나중에 20과 넘어서 보어 열심히 할 거예요. 까지 알 필요 없고 이건 그냥 우리말대로 해석해. 进去进来回去回来 들어가다 들어오다. 네. 한 가지 더 보충 수업을 하자면 우리 보어는 이렇게 표시를 해요. 네, 보어. 네. 서술은 이렇게 표시하겠죠. 你进去 너 들어가. 예, 그렇죠? 뭐 이건 아직까지 보어는 예, 열심히. 이런 말 들어보면 听不懂,听不懂 이런 말 들어보면 그것도 보어예요, 또.
핑크동
예. 그건 나중에 따로 또.
핑크동 핑크동. 아, 배워야
저게 그러니까 동사로도 쓰이는데 위치에 따라서 보어로 쓰이는 거죠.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去来
일반적으로 我去学校, 뭐 나 학교에 간다. 그럴 때는 去가 이제 일반적인 동사로 서술어주고.
일반적인 동사인데.
아, 나 20과까지만 다니려 했더니 20과 이후에 중요한 게 나오면 어떡하라는 얘기야.
그 보어는
아니, 이 시간 이후가 진짜
진짜?
거기 해야지.
아니, 그렇게 어렵게 생각할 필요도 없어요. 그러면은 또 별거 아니야. 하다 보면 다 알아요. 예. 아, 이게 쉽잖아.
아이고.
<laughs>
나 이렇게 진도 나나면 어떻게
현진이가 부러워. 현진이가 부러워.
40주니까 가을에 끝나는 건가?
예를 들 게 또 하나 있었는데 또 뭐 있을까?
아니다.
进回말고 동사 예를 들면
하루에 한 거니까 지금 20주
동사 또 예를 들면 아, 알겠다.
5달.
出出 있다.
몇 달?
出. 이거 무슨 출자야?
6월달쯤.
出. 날 출자잖아. 날 출.
글쎄 모르겠어.
你出去
출근?
나가. 你出来
출라, 나와.
나와.
아, 출라, 출.
뭐야?
나와, 나와.
뭐야, 예를 들어서 얘가 수업 시간에 졸았어.
바깥에서 부를 때 주인에서 좋아.
너 진짜 수업할 생각이 없구나. 출출해 나가. 그치? 나가.
오.
출출.
그다음 내가 수업 저기 나 놀러 왔어. 좀 나와. 出来. 出来.
출라. 아,
알겠죠? 아니 우리말 똑같아. 우리말도 그럼 들어와 그럴 때 들어가 그러죠.
아, 씨.
똑같잖아. 그걸 그렇게 하면 알면 돼요. 出去는 특히 많이 많이 쓰는 거예요. 선생님들이 많이 쓰는 말이죠. 나가.
아,
出去. 예. 영화도 보면 많이 나와요. 주성치가 여자 목욕탕에 들어와서 <laughs> 계속 목욕해야 되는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出去 나가. 별거 아니죠?
테이크할 시간도
짧게 짧게 끊어서 지금 해도 되니까.
뭐 이거 안 되나?
됐어요. 잘.
별거 아니네.
연습.
出来
그러니까 이게 원래 나다. 나다 그러면 이상하잖아. 근데 나가다 나오다 다 되는데 이것도 들다 그러면 뭐 이걸 드는 건지 이상하잖아.
아,
근데 들어가다 들어오다 하니까 이해가 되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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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또 그 위치 돌아오다. 이거 돌아자 많이 쓰잖아 우리.
위치, 브이라이, 돌아와.
돌아가다 돌아와라. 네. 가출한 사람들 돌아와라 그러잖아요.
돌아와.
네.
그럼 맞는 거네, 뜻이.
응? 맞아. 그러니까 이게 돌다 써놓으면 이게 머리가 돌다 이거 모르니까 써놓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돌아와.
그리고 만일에 예,
이것만으로는 이게 아니라
음, 이게 항상 뒤에 오다 가다가 붙어서 쓰니까 그렇게 여기다
예, 예,
그러니까 의미가 이렇게
이제 돌아오다 돌아가다 이렇게 써놨구나.
예, 예, 그렇죠.
된다라는 뜻이겠지.
음,
성태 같은 경우에도 가출 청소년을 잡았다. 집에 돌아가라 그러겠죠. 回去.
위치, 위치 가라.
回去回去가라 돌아와라라는
돌아가. 예. 돌아온 네 아들이 가출했을 때.
<laughs> 아, 빠른데.
<laughs> 신문 광고 낼 때 돌아와라.
야, 세다.
아니
삼촌 반스 일어났다 이러면서. <laughs> 예.
出来도 홍콩 영화 보면 막 깡패들이 너 나와 너 나와 나 한판 붙게 막 出来
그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그런 거 많이 봤나 보다.
어,
홍콩 영화?
出来,
홍콩 영화 많이 봤지.
홍콩이야.
나와. 집에 숨어 있으니까 막 나와, 나와, 나와.
유덕화 막 많이 봤지.
막 出来,出来.
아, 어디서 많이 들었던,
出来出来
예, 예.
예, 어,
어
出去는 나가.
아,
出去, 出去.
출취.
나랑 한판 붙자 그러면서 막 나오라고.
그 단어를 많이 못 들어본 것 같아.
이거 이제
出来
응, 응.
아는 만큼 들리죠. 영화, 중국 영화. 아, 그리고 좀 중국 노래 좀 들어보라니까.
뭐,
回来는 툭하면 나와.
들리, 아, 돌아오세요. 질질 짜면서.
回来吧 막 그러면서 막.
아,
예. 툭하면 나오는 이거 좀 들어보라니까 중국 노래.
그래?
예.
뭐 들릴까 싶어서 안 들었는데.
예, 예. 노래 중국 노래 똑같아요. 예. 다시 그 타자죠.
알겠어요? 아, 근데 뭐 이게 전문적 용어까지 외워둘 필요 없어요. 이걸 전문적 용어로 방향 보호라고 하는데 그건 나중에 보호 쪽 정리하면 되고 우리 해석만 되면 되겠어요.
음.
일단은 돌아 가라 돌아오라. 예.
단어 좀 많이 배웠네.
쫙쫙 쫙쫙 늘어가죠 지금. 그러니까 중국말 안 어렵다니까. 지금 벌써 할 수 있는 말이 얼마나 많아. 싸울 수가 있잖아. 你是什么出去. 예, 뭐야 나가.
<laughs> 돌체.
그렇죠?
돌체.
옥탑방에 살든 지하방에 살든 예, 지나가는 거 다 불러들일 수가 있잖아요 지금.
줄체. 줄체.
그렇죠? 아유, 드디어 이제 명사들이 좀 나오니까 이제 시켜 먹을 게 많겠네요.
음,
이제 장소 명사가 우르르 나오네. 우르르.
음.
예, 이제는 뭐 방금은 여태까지는 뭐 갈 데도 별로 없었는데 장소 명사가 무척 나왔어요. 외워둬야겠죠. 자, 보면은 일단은 차례대로 봅시다. 이제 차례대로 아주 중요한 단어들이 많이, 이거 동사도 중요한 단어들이 상당히 많이 나왔어요. 예, 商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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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말하고 똑같아요. 그렇죠? 상점, 商店.
음.
예. 상점, 상점이란 말이에요. 상점. 근데 이걸 먼저 보죠. 옆에 오른쪽에 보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超市 있죠. 超市.
차오스.
超市. 예.
슈퍼마켓.
예. 超市. 자, 이거 재밌는 말이에요, 아주.
출시라.
<laughs> 이 초자가 무슨 초자예요?
초월
너무
예?
초인간
초인 할 때 그 넘다.
슈퍼, 아, 그 슈퍼.
이게
초학교
초,
슈퍼죠.
오.
슈퍼, 슈퍼.
예.
그래서 참.
그 마켓이죠,
슈퍼가 초구나.
시장
마켓.
오.
어, 시장, 마켓, 시, 시,
슈퍼마켓. 예.
오.
차오,
슈퍼.
예.
오.
중국에 이런 거 무지하게 많아요.
슈퍼맨은요? 슈퍼맨 초인이에요?
예.
초인,
슈퍼맨?
그렇죠.
슈퍼,
슈퍼 초인 맞아요.
응.
슈퍼 초인.
차오, 차오시.
초인.
차오렌?
예.
차오렌 슈퍼맨,
그러니까
샤오렌
응.
차오렌 슈퍼맨.
참 줏대가 있는 게 영어를 들어와가지고 자기 그 영어 뜻, 분명히 영어로 들어온 건데 그걸 자기네 말로 만드는 거예요.
응. 음.
예를 들어서 중국 가다 보면은 간판 보면은 쭉 하던 중심 이거 되게 많이 붙어 있어요.
중심, 센터,
이거 센터예요, 다 센터.
어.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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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심, 체육,
센터, 금융센터.
서비스 센터
예.
그 은행에 왜 금융센터 있잖아.
뭐 이제 헬스클럽 하는 건 건강 중심, 헬스센터라는 소리예요.
다 그 중심.
예, 예,
어, 중심이라고 써?
아, 중심.
중심이라고. 중국 가보면 중심 되게 많이 붙어 있어.
건물.
일단 센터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아.
명사화 된 거네.
예, 超市.
그냥 의역을 하는 거지,
아.
그렇지.
직역을.
그래가지고 또 뭐 있더라 재밌는 거 많은데.
화성이다 너무.
예.
갑자기 생각나는 건 별로 없는데요. 되게 재밌는 게 많은데 재밌네.
애견센터 뭐 이런 것도
이거랑 별 상관없는데 우리 저한테 코카콜라 얘기했잖아.
가보가라.
코카콜라보다 더, 코카콜라는 이제 특정 상표잖아. 근데 코카콜라보다 더 재밌게 잘 만든 말이 있는데 하나 소개시켜 줄게요. 갑자기 생각나는 거. 이거랑 조금 차원은 다른데, 근데 이것도 조금 비슷하긴 해. 자, 이게 이거 그 한자는 알 거예요.
흑계,
흑계.
흑객이죠.
네.
무슨 소리 같아? 좀 흑객 그러면 좀
흑계, 도둑,
블랙.
안 좋은 소리 되죠.
어, 어.
그렇죠.
도둑,
그렇죠. 그런 의미가 되잖아. 근데 그것도 하지만 자, 발음을 한번 읽어보세요.
그, 거의,
음.
흐이커,
케이크, 케이크,
흑인,
흐이커,
페이커.
거의,
해커.
오,
거야?
<laughs> 해커.
페이커.
잘
오,
해커, 해커.
만들었죠? 발음도
어.
오, 오.
비슷하고,
아,
괜찮네.
의미도 비슷하잖아요.
그 의미도 약간
와,
해커,
검은 위치에서
그러네.
해커.
오,
해커.
참, 이건 참, 이건 jake 잘 만든 것 같아요.
오, 오, 오.
이거는 완전 발음이 다르잖아. 근데 이거는 발음도 비슷하고, 뜻도 검은 손님, 초대하지 않은 손님.
음,
불청객.
해커.
음.
이런 거 많아요. 깔깔깔 웃게 돼요. 저도 지나가다가. 슈퍼마켓. 중국도 똑같아요. 요즘 뭐지?
음,
마트 이자가 많이 생겼어요.
편의점은 또 달라?
편의점은 편의점 뭐라고 하더라?
여기
근데 편의점은 중국 특별히 우리 동네만 베이징 같은 거 들어왔을 건데 편의점은 못 봤고 그냥 가게에서 알아서 24시간 하더라고.
자체 브랜드인가?
<laughs> 네, 자체 브랜드 24시간 다 하더라고요. 그냥 뭐 예. 아우 예 밤샌다 아우 예 이런 표현으로 쓰는데 특별히 뭐 그냥 알아서 쓰고 자고 24시간 이렇게 써놨지.
아,
특별한 편의점?
그
방인지
근데
商店 안에 다 이 편의점이든 아니면 카오시에든 다 들어가 있는 거지.
예, 그쵸. 상점이죠. 예, 상점.
의미는
편의점에 가서 또 앞에 사연이 있는데 그건 나중에 얘기해.
많이 많이 아팠구나.
<laughs> 예, 있어요.
음,
예. 자체로 말하면 안 되니까. 자, 그 다음에 상점에 있고. 자, 이제 아주 중요한 단어 나왔어요. 계속 딱 봐도 계속 쓰이겠죠? 이 단어 모르면 안 되겠죠?
카,
보다와 듣다.
칸,
看.
카, 카,
看, 예, 看 멋있죠? 징기스 칸. 예. <laughs> 예, 看. 听. 아, 听 이 글자도 그래요. 이 글자 본 글자 알아서 허무할 거예요. 글자, 본 글자 뭘까요? 선수가.
听듣다, 듣다, 귀?
들청? 이거
예?
청자?
네.
아니야? 불청자 아니야?
그,
맞아요. 글자. 이 청자 되게 복잡하죠?
음.
그래가지고
복잡하다는 것만 기억이 나.
생각 안 난다.
아, 그래, 복잡해.
예. 예.
아, 복잡해.
아, 들을 청자.
들을 청자예요.
대박이다.
복잡하죠.
예, 이렇게 생각 안 돼요.
어.
다 필요 없는 소리예요.
기구.
예. 알면 좋아요. 들을 청자예요.
네이버에 물어본다.
그리고 칸자도 좀
경,
안 쓰는 것 같지만 우리 실제로 이 글자 많이 써요. 우리 사상, 우리 한국 사람들이 간자에 볼 간자.
깜짝.
그러니까, 주마간사,
그러니까.
주마 간등 할 때, 그쵸? 뭐 간과했다.
음,
예. 보는 걸 지나쳤다는 소리죠. 간과했다.
음, 음,
예. 이건 외워야 되겠죠, 무조건.
김, 간, 간.
참 어른들 알기 편해. 이렇게 한번 알면 다 아는데 애들은
어. 한자를 몰라서 내가
다음 시간에 물어보면 또 몰라. 진짜로.
우리는 다 배웠는데.
우리 조카 명진이 조카 아직도 니하오마 못 써가지고 혼나요. <laughs> 지금 오래됐네. 그러니까 왜, 난 내가 볼 때는 그 결론을 내린 게 한자부터 가르쳐주고 그 다음에 중국어를 배우는 게 순서가 아닐까.
뭘 걸어?
걔 한자 되게 많이 했어.
근데 이제 일단은 또 그 중국 선생님이
어. 걔 중국에서 배웠네. 어.
모르지. 본자를 몰라. 그러니까 이런 원리를 안 가르쳐줬어.
아, 그렇지. 어, 그렇지. 중국에 모르지.
그러니까 따로따로지. 한자는 따로고 중국어는 따로지.
좀 따로.
서로 연결이 안 되지.
그러니까 이렇게 줄이는 거야. 중국에서 이렇게 줄여 쓰는 거 알지? 그러니까 몰라요. <laughs> 그러는데, 에?
음,
어른들이랑 하면 이렇게 외워오세요. 외우면 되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한문 교육부터 시키고 내가 볼 때는 그 다음에 나 같은 경우도 25살 넘으면 뭐 잘만 하는데 뭐 애들 하다고 그래서 머리 혼란해져 보면 이게 중국어지 한국어지 이러면서 다 잘하는 게 아니라 다
음, 음, 음.
이게 가르치는 사람들의 이 비애야.
3분의 1씩. 예. 예.
본인의 마음과 부모의 마음은 다르니까.
아니 다 3분의 1씩만 하게 된다니까. <laughs> 영어도 3분의 1, 한국어도 3분의 1, 중국어. 아, 국어교육 아니 근데 그러니까 진짜 내가 만나본 내 경험상에 의하면은 한국말 잘하는 사람이 중국어 영어 잘하더라고.
음.
음,
외국어를 잘하겠지.
외국어를 잘하더라고 보니까.
언어적인 그런
어느 감각이 있는 거야.
그 언어 감각이 있는 것 같아, 언어도.
근데 진짜 한국말도 잘 못하고 띄엄띄엄 하면서 한국말도 일기도 한국말로 일기도 안 써본 애가 어떻게 영어로 일기를 써? 내가 영어를 왜 못해? 왜 일기를 못 쓰지? 한국말로 일기 안 쓰잖아. 그렇게. <laughs> 그럼 영어로 어떻게 일기를 써 네가 지금?
음,
그렇게 되는 거라고. 그러니까 오히려 좀 국어 교육을 강화시켜가지고. 아니 보면 막말로 진짜 지금은 우리도 외국어 잘하시는 분들 제2외국어 영어 빼놓고 다 대체로 보면 다 20살 넘어가지고 대학교 가서 전공을 이렇게 해가지고 배우는 잘해가지고 나라의 훌륭한 위인들이 돼 있잖아요. 지금 필요하시고
음,
논술 같은 거 하잖아.
예.
그래서.
그래가지고 오히려 국어 교육을 튼튼히 시킨 다음에 시키는 게 나을 것 같고.
근데 그러면 부모 마음도 그렇고 교육 제도가 그러니까 안 하면 안 되니까.
그리고 또 이런 것도 있어. 이태원 상점 사람들 하나도 안 배웠어도 그냥 대충 막 이렇게 쓰잖아.
아니 그걸 내가 원하지는 않아. 그러니까 그거는 그 사람들이 실력이 아니라 성격이 활발해가지고 한 거지.
필요에 의해서.
문법 교육은 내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토플 토익에서는 진짜 미국에서 안 쓰는 단어를 가르치니까 그게 문제지.
음.
문법 교육 시키는 것 자체는 내가 잘못했다고 생각 안 해.
아예 이런 게 아니고 그런 방식으로.
그래야지 좋은 글을 쓸 수 있고 미국 사람을 설득시킬 수 있고 글로. 근데 문법 안 배우면 그런 거 못 하잖아. 말만 하고 그래. 근데 이제 보면 토플 토익엔 그 테일러 같은 애가 봐도 정말 미국에서 안 쓰는 단어만 많더라고.
음.
그게 문제지. 문법은 철저히 해놔야 돼. 그래서 나도 문법 중요시하는 거야. 예. 그래야지 그게 정확하게 표현을 해가지고 할 수가 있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시간 다 됐네. 좀 설명하다 보면 그러면 우리 다음 시간에 설명. 야, 이제 잘 안 맞네. 아, 잘 끝났. 4과까지는 잘 딱딱 끝났었는데.
오버를 못했네.
예, 이제 아, 참. 자, 그럼 오늘 여기서 마치고 다음 주에
음.
숙제. 우리 3가도 숙제 안 해준 것 같아.